안녕하세요. 파산관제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좀 연세가 드신 분인데 오십이 년생, 음, 그러니까 당시에 육십오 세죠. 이분은 이제 해외 이민을 가셨다가 다시 귀국 후 사업을 실패하신 분입니다. 자녀들도 다 해외에 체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이런 분들도 과연 뭔가 파산면책, 빚이 있으니까 파산면책이 들어왔을 때 법원에서는 어떻게 판단하는지, 뭐 면책은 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지금 현 상황 놓고 판단을 해야 되니까 구십구 년에서 이천십이 년에 이제 강남구에 이민을 가기 전에 자가에서 나름대로 이제 사신 분이죠. 이천십이 년 십사 년 송파구, 요때 아마 이제 들어오셨을 거예요. 이천십사 년 김포, 춘천, 춘천, 송파, 서초구. 그래서 요때 이제 아마 뭔가 사업을 하신 것 같은데 한번 뒤에 보겠습니다. 음, 그쵸. 칠십팔 년에서 팔십오 년까지 이제 회사 직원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구십구 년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캐나다 이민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귀국을 해서 십사 년도에 강원도 춘천 쪽에 공장이 있는 어떤 식품 회사를 운영했습니다. 대표이사로. 음, 아마 이제 군납업체였을 거예요. 군납업체. 뭐 김치라든가 이런 거. 이천십오 년에 십육 년도에는 이제 땡땡 개발이 인력 송출회사 직원으로 근근히 이제 생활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로 지인, 지인 인력회사에서 소규모로 급여를 받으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탄 원인을 보시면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경까지 이민지인 캐나다에서 거주하다가 십사 년경에 이제 귀국을 했습니다. 지인이 권유로 강원도 춘천에서 군납을 목표로, 그러니까 군납을 목표로 하니까 강원도 춘천이 <clears throat> 저도 군대 생활을 이제 뭐 춘천은 아니고 화천, 그쵸? 춘천이 이제 군사도시죠. 춘천도. 춘천 뭐 이군단 본부도 있고, 화천에는 이제 뭐 전방 세계사단이 있고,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군대에서 먹는 뭐 그런 어떤 음식이 다 서울에서 오겠습니까? 뭐 저쪽 충청도에서 오겠어요? 다 근처 춘천 내지 화천, 아니면 조금 뭐 홍천, 아니면 경기도 가평, 다 그 반경에 있는 회사에서, 식품회사에서 납품하는 거란, 거란 말이에요. 이 저 군납이 군수지원사령부 통해서 이제 그걸 목표로 공장을 운영했으나 이제 사기를 당한 겁니다, 결국은.
이제 그런 거죠. 아, 이거 이제 우리가 이 군납을 하면, 군납이라는 게 뭡니까? 군대에다 납품만 하면 안정적인 어떤 거래선이 유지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그 관리만 잘하면 이윤이야 남잖아요. 그쵸? 십 퍼센트가 남든 오 퍼센트가 남든 꾸준하죠. 그쵸? 뭐 계속 잘리지만 않으면. 그래서 운영자금 일억 팔, 일억 칠천만 원이나 이제 투입을 했지만 결국 이제 안 된 거죠. 군납이 실행이 안 되니까 뭐 무너지는 거죠. 폐업 후 개인회생 신청하여 빚을 변제를 했으나 실직으로 변제금을 납부하지 못했고요. 이혼은 이제 아마 캐나다 시절, 이민 시절에 이미 이혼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부, 부모는 이분도 연세가 드신 분이니까 다 그 전에 돌아가셨고요. 아들들은 다 캐나다에 있습니다. 그냥 국적을 다 상실했어요, 사실은. 이분 혼자만 있는 거죠. 배우자도 없고. 빚은 춘천에 있는 어떤 그 식품회사를 운영하면서 일억 정도를 진 겁니다. 기업은행 예금 삼십삼만 원 있고 해약환급금 구만 원, 뭐 의미가 없는 재산이죠. 이건 집행면제 재산이고요. 채무자는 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캐나다에 이민하여 체류하던 중 이천십삼 년경 귀국하여 이천삼 년경에 이혼했다 그랬죠. 캐나다에서. 지인이 소개로 만난 사람을 통하여 강원도 정선 및 춘천에서 땡땡 공장을 운영하던, 이게 이제 여기다 제가 했지만 김치 공장이에요. 김치 공장을 운영하던 식품의 대표로 수개월간 재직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오월에서 시월까지. 결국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군납을 목표로 한 건 맞아요. 그러나 자금 부족과 동업자들 간의 완력으로 이천십사 년경 말 폐업 신고 후 현재 이 공장은 문을 닫고 공장의 부지에는 타업체가 입점한 것으로 보아 타인을 통하여 위장 운영하는 등의 면책 불허가 사유는 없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공장이 만약에 계속 김치 공장이다. 그러면 이제 위장 폐업 여부가 문제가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전혀 다른 업종이었어요. 그래서 넘어가는 거죠. 현재 친형 소유의 집에서 무상으로 거주하고 있으며 배우자와는 이천삼 년경 이혼하였으며 자녀들은 모두 캐나다에 체류 중이고 뭐 우리나라에 재산이 있을 수가 없죠. 이천십삼 년 사망한 모친의 상속재산은 없었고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뭐 국내에 들어와서 다른 분 얘기로 진 뭔가 좀 해보시려고 하다가 솔깃해서 이제 했다가 결국 이제 실패하신 분이죠. 이런 경우도 간혹 있기 때문에 뭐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